지난 2019년 고성 속초 산불과 관련해 이재민들이 한전을 상대로 낸 민사소송의 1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재판부는 한전에 감정평가액의 60%를 배상하라고 선고했는데요.
네, 이재민들은 이해할 수 없는 판결이라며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최성식 기자입니다.
공장 건물은 뼈대만 남았고 그 뒤로 새카맣게 불에 탄 차량 수백 대가 줄지어 서 있습니다. 지난 2019년 4월 당시 산불로 수십억 원의 피해를 입었던 속초의 한 자동차 폐차장 모습입니다. 4년이 지난 현재 공장 건물을 새로 짓고 차량을 해체해 부품을 수출하는 사업도 어느 정도 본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피해액의 일부만 보상받다 보니 사업을 다시 일으키기까지 빚은 수억 원으로 늘었습니다.
근데 실상 이렇게 저기 뚜껑을 열고 보니까 결국 그 사람들이 보상에 임할 때는 그렇게 안 한다는 거죠. 한전 사장이 뭐라 그랬습니까? 무릎 꿇고 저희한테 100% 보상을 해주겠다라고 얘기는 했지만은 결국은 돌아서면은 그런 건 지켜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2019년 고성 속초 산불이 발생한 지 4년 만에 이재민들이 한전을 상대로 낸 손해배상 민사소송의 첫 판결 결과가 나왔습니다. 춘천지법 속초지원 민사부는 20일 해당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전문 감정 결과를 토대로 감정액의 60%인 87억 원을 한전이 이재민들에게 지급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피고인 한전이 고의로 불을 낸 게 아니고 당시 강풍 등 자연적 요인 때문에 피해가 확산된 점을 고려할 때 피고의 책임을 60%로 제한했다고 재판부는 설명했습니다. 재판부는 다만 이례적으로 산불 사건 관련해서 만족할 만한 결과를 드리지 못하게 된 점을 안타깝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민들이 청구한 손해배상액은 267억 원, 이 중 1심에서 배상 책임은 87억 원만 인정된 겁니다. 이재민들은 생각지도 못한 결과가 나왔다며 재판부에 추가적인 설명을 요구하는 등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재판부까지 말이죠. 이거를 그 60%의 기준을 맞춰갖고 처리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겠어요? 정말 그냥 빚더미에 그냥 뭐 자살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방법이.
산불 비상대책위는 1심 판결 직후 기자회견을 열어 재판 결과를 납득할 수 없다며 추가적인 법정 다툼을 예고했습니다.
5분에서 50분 정도 돼서 나면 사실상 이 사건에 관련돼 있는 부분들은 항소로 넘어갈 정부에 물론 큰 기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적어도 우리 이재민들에 대한 납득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은 나오지 않겠냐라고 생각해서 저희들도 이 자리에 참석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터무니없는 결과에 저희들도 놀랄 뿐이고.
산불 비상대책위는 1심 판결문을 받아본 뒤 항소 여부를 최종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고성 속초 산불 손해배상에 대한 결론은 상급심에서 가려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특히 현재 진행 중인 다른 민사소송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춘천지법 속초지원에서 헬로티비 뉴스 최성식입니다.